네, 안녕하세요. 갱군이 자연생활. 오늘도 친구랑 송어 낚시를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토네이도 말고요. 자, 지그헤드에 센코웜을 써서 낚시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요. 아, 오늘은 아침이 아니고 오후, 지금 시간이 네, 열두 시 반이네요. 열두 시 반. 자, 아침에 오면 잘 나오는데 오후에는 어떤 반응이 있는지 한번 낚시를 나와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트. 오, 왜 이래 얘. 메기다, 씨. <laughs> 아, 이상해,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여러분, 메기가 잡혔네요, 메기가. 아, 무서운데? 어. 자, 메기. 메기 한 마리 나왔고요. 어, 친구, 자, 바로 살, 살려줘야지, 메기. 자, 친구도 송어. 자, 축하해요. <laughs> 아, 지그헤드로 바닥권을 찍으니까 메기가 무네요, 메기가.
육개장 나왔습니다.
가자. Yes. 왔어. 오, 오두방정. 히트. 메기 아닐 것 같아요. 설마 또 메기일까? 난리 치는데? 오우, 대왕송어네. 오, 손맛 좋아. 어, 큰 것들이 있네. 아, 자, 오, 차워. 힛. 아, 오후에는 송어들이 다 바닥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송어가 뜰테즈. <laughs> 어, 오, 오, 빠졌다. 여기, 여기 몰려있어. 어, 여기 몰려있네.
어떻게 알아? 뭐야?
어? 아, 던, 거기 던지니까 거기 잘 물길래. <laughs> 던지 문다, 금방. 아, 왔, 아, 맥인 줄 알았네.
어, 나도 한 원래 걸로
응, 처음 잡아봐. 처음 잡아, 어이구. 어우, 힘 좀 쓰네요. 오, 이렇게 힘을 써? 오, 왜 이렇게 힘을 써? 차! 오, 왜 저래? 메기 아니야? 어디까진가? <laughs> 뭐야? 뭐야? 향어 아니야? 야, 향어인가 봐. 드랙 잠가는데도 안 와. 오, 뭐야? 막 달려. 잉어는 아니겠지?
얘기가 바닥에서
몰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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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얘기다 얘기 같습니다. 어, 왜 진짜?
모르겠어요.
왜 안 뜨냐?
그러니까 안 떠. 아니, 송어인데?
야, 나 송어 고기 진짜 아 이렇게
이렇게 힘을 쓴다고?
어, 메기 같아. 송어.
메기 아니야! <laughs> 어, 형, 형님, 아, 그, 혹시, 그, 릴리즈 한 번만 빌려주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힘을 쓴다고? 나 이거 안 써봤는데? 어떻게 쓰는 거예요?
그냥
줄에다가.
줄에, 아니, 낚시 바늘에 걸어야 돼. 낚시 바늘에 걸고
아,
낚싯대는 뒤로 밀고 이 상태에서
아, 알겠어요.
위로 들고
바늘을 걸어야 된다고?
바늘 걸면 잘 빠져.
아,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히트. 어우, 난리네, 난리. 왜 이래? 그, 그 정도까지 난리를. 아. 자, 히트.
이런 방법 알았구만.
히트. 아. 미드신 옆에서 미드를 배우니 이제 방법을 알죠. 어, 뭐야. 웜이 날아갔어. 어, 잠깐. 아, 빠졌다. 오늘 믿음의 채비인데, 이거? 오늘의 믿음의 채비. 히트!
이렇게
자,
이거는 뭐예요?
히트! 형님 주무시는 거 아니시죠? <laughs> 믿음의 채비. 남자는 핑크. 아, 아, 빠졌어.
왜 이래, 거기.
어, 뭐야?
왜 이래, 창피하게.
어?
이렇게 된 거야, 또.
몰라. 어, 물었네, 너도.
폴링, 폴링.
활성도가 살아나는데.
폴링입니다.
펄링입니다.
아, 입지에서 웜. 믿음의 채비. <laughs>
하나 하나
어, 친구님, 웜 좀 하나 주세요. 웜이 박살이 났어요. 아주 하도 물어제껴가지고. 너만 알려줄게. 저기 스크린 돼 있어.
아, 그래?
어.
어. 스무 개 들어있어?
어, 그래.
구천 원.
역시 채비는 친구 채비가 제일 잘 물어.
짝퉁 밀어서 쓰고 다니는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믿음의 토네이도를 버리고.
이거 진짜야.
아, 그러니까 이건 진짜네. 이건 비싼 웜이네. 히트. 아, 어, 사이즈 좋네. 히트. 더블 히트. 아, 빠졌어요? 어? 어, 잘 나와. 쭉쭉 먹어. 사이즈가 실하네. 어, 힘 좀 쓰네. 오우. 와, 빠졌다. 어우. 어, 뭐야, 바로 물었네? 어? 어, 뭐야. 믿음의 채비.
하라고.
나 한 봉지만 주고 가.
양아치인데 이거? 알았어. 이거 바꿔줘, 대신.
알았어.
구멍이 차에 있었는데.
플라이어가?
플라이 말고.
그러면? 어이구, 빠졌다. 어이구.
이거, 뭐.
아, 웜? 아, 알았어. 근데 바, 바꿔줄게. 채비해줄게.
던져보게.
응.
어, 얘.
폴링에 잘 받아먹네. 신경 쓰고 있어야지. 히트! 예!
나 이제 웜 안 한다.
<laughs> 이제 뭐 안 한다고?
엄마
그럼 또 뭐 해야 돼, 이제?
파워 타려면 이거.
다 왔다. 어, 어, 빠졌다. <laughs> 타부터 잘 나오면 <laughs> 타부터 해야지. 내년엔 기필코 내가 매미로 쏘가리를, 인생 고기를 잡아오겠어. 히트! 아.
어우. 어, 빠졌다. 아, 이쁘다. 좀 전에 웜 안 쓴다 그러지 않았었어?
어, 그래가지고
<laughs> 실패야? <laughs> 어우, 사이즈 좋다.
깨냄새.
오,
깨냄새, 깨냄새.
깨 터나 보다, 어디서. 깨 냄새 나네. 어, 또 잡았어? 아유, 잘 나오네. 아, 갱국인의 자연생활 오늘 송어낚시 또 재밌게 했습니다. 한 두 자릿수는 충분히 찍었고요. 자, 오늘의 히트 채비입니다. 아, 핑크색의 어, 센코웜의 지그헤드. 자, 낮에 와도 따박따박 이렇게 물어주네요. 아, 여러분 송어낚시 갈 때 꼭 요 채비도 하나씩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갱국인의 자연생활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